손님, 손님. 아, 어, 어, 죄송합니다. 잠깐 잠이 들었었네요. 이상하다. 아까부터 자꾸만 왜 정신을 못 차리는 거지? 도착했어요. 네? 여기가... 아까 손님이 말한 곳이잖아요. 여기가 어디지? 아, 안 내릴 거예요? 저 바빠요. 빨리 내려요. 아, 네. 감사합니다. 나는 차문을 열고 내렸다. 아, 저 요... 그냥 가버리네. 내가 요금을 냈었나? 처음 전화를 받은 후부터 중간중간 기억이 나지 않는다. 여긴 어디지? 이 낯설지 않은 것 같은 느낌. 하지만 평상시와는 다른 이질적인 느낌. 뭐지? 나는 혼란스러웠다. 나는 여기 왜 온 거지? 기억이 나질 않는다. 내가 지금 여기서 뭘, 뭘 하고 있는 거지? 나는 전화기를 꺼냈다. 처음 보는 전화기. 발신자 제한. 세 번 울리기 전에 무조건 받아요. 맞다. 내 아내, 내 아들. 나는 급하게 전화를 받았다. 아, 왜 자꾸 전화를 늦게 받아요? 난 나쁜 사람 되기 싫은데 자꾸 이럴 거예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제가 정신이 없어서. 아, 알았어요. 뭐, 돈은 구했으니까 이번엔 봐드릴게요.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말한 장소로는 도착했어요?
말한 장소. 아내와 아들을 살릴 마음이 전혀 없나 봐요. 자꾸 엇소리를 하시네. 아니에요. 아닙니다. 장소 도착했어요. 아마 여기가 맞을 거예요. 도착한 것 같아요. 여기가 정확히 어딘지는, 어딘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럼 그곳으로 와요. 거기서 기다릴게요. 네? 그곳이 어디? 아, 도대체 그곳이 어디라는 거야? 나는 기억이 나지 않는 그곳에 가기 위해 우선 주변을 살피기 시작했다. 짓담한 건물, 쓰러져가는 집, 금방이라도 귀신이 나올 것 같은 음침한 거리. 내가 살던 세상과는 완전 정반대의 모습을 가진 곳이었다. 우선 나는 내 발이 이끄는 대로 걷기 시작했다. 목적지를 모르는 내 기억보다 나는 지금 내 직감을 믿고 가야 한다. 얼마나 걸었을까? 주변의 모든 불빛이 꺼져 있지만 단 한 곳, 내가 서 있는 이곳에서 백 미터쯤 떨어진 저 집은 밝은 빛을 내고 있었다. 마치 나를 기다리고 있으니 빨리 오라는 듯한 느낌이었다. 나는 주변을 경계하며 남은 백 미터를 걸어갔고 밝은 불빛의 집에 도착했다. 이곳이 그가 말한 장소인지 확실하지는 않았지만 내 직감이 확실하다고 말하고 있었다. 근데 왜, 왜 발이 안 떨어질까? 한 발자국만, 단 한 발자국만 더 나아가면 되는데 도저히 발이 떨어지지 않는다. 심장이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 미친놈아. 왜 그러는데? 왜 못 들어가는데? 저 안에 내 아내와 내 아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어. 나는 호흡을 가다듬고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다. 한 발 한 발이 무겁게 느껴졌고 두통이 몰려왔다. 아, 아, 머리, 아, 뭐야. 왜, 처음 오는 곳이 아니었다. 머릿속에 자꾸만 이상한 장면이 떠오른다. 조금씩 나아갈수록 누군가 내 머리를 짓눌러 뇌가 터져버릴 것만 같았다. 아, 아, 아. 낯설지가 않다. 이 이질적인 느낌의 공간이 내가 사는 곳과 정반대인 이곳이 전혀 낯설지가 않았다. 아. 괜찮아요? 머리가 많이 아픈가 봐요. 이 남자다. 이놈이 내 아내와 내 아들을. 걱정하지 마요. 당신 아내와 아들한테는 손끝 하나 대지 않았으니까. 어딨어? 내 아내, 내 아들 어딨어? 저 방에 잘 있어요. 빨리 들어가 봐요. 나는 남자의 말을 듣자마자 방으로 뛰쳐들어갔다. 아내와 아들이 있었다. 그런데 이상하다. 아내가 아들을 껴안고 울고 있다. 내가 왔는데, 이제 다 끝났는데, 아내는 세상이 무너진 듯 울고 있다. 여보, 여보, 나왔어. 내가 여기 왔어.
다 당신 때문이야. 당신이, 당신이 우리를 죽여.
그게 무슨...